안녕하세요. 매장운영 십칠 년차 베테랑 기업 에프에이모스트의 공식 유튜브 채널인 스토어 레시피입니다. 매장에서 일하는 직원 중 전면에서 직접적으로 고객을 응대하는 직원이 있는가 하면 고객에게 보다 빠르게 상품을 제공하기 위해서 정리정돈과 상품의 관리를 하는 스탁 직원들이 있죠. 전면에 있는 플로어 직원이나 캐셔들이 배후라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하는 스탁 직원들은 스태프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가장 중요한 스탁 업무에 대해서 알아보면서 상품이 매장에 들어와서 나가기까지 어떤 과정들을 거치는지, 그리고 가장 기본적인 업무는 어떤 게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상품이 매장에 들어오는 것을 뭐라고 할까요? 바로 입고입니다. 상품이 입고가 되면 가장 먼저 물류센터에서 출고된 수량과 매장에 입고된 수량이 일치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모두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많거나 적거나 언제든 오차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검수하는 과정에서 오차가 발생했다면 어떤 상품이 얼마나 오차가 있는지 꼼꼼하게 확인한 다음에 재요청을 하거나 입고된 수량을 수정하도록 요청해야 합니다. 그래야 차후 재고실사 등을 진행할 때 오차를 최소한으로 줄일 수가 있어요. 진열에 대한 부분은 나중에 브이엠디 파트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다룰 예정인데요. 가장 기본적인 진열에 대해서 알아보자면 일단 물류센터에서 입고되는 상품은 신상품이거나 추가 발주한 상품이겠죠? 신상품이라면 바로 신상품 구역에다가 진열을 하게 되면 되는 거고, 추가 발주한 상품은 품절되었던 상품이라면 바로 플로어에 진열을 하시면 되고, 기존에 있던 상품을 수량 보유를 위해서 더 발주한 것이라면 창고에 적재를 하면 되겠죠? 창고에 적재를 할 때에는 가장 기본적으로 지켜야 하는 규칙이 있습니다. 바로 아무리 바쁘더라도 꼭 정해진 위치에 적재를 해야 하는 것인데요. 바쁘다고 대충 던져놓고 나오면 나중에 그 상품을 찾는 데 시간을 더 사용할 수도 있으니까 꼭 정해진 위치에 적재를 해주세요. 오늘은 아주 기본적인 적재하는 방법 두 가지만 소개해드릴 건데요. 상품의 판매율에 따른 적재 방법과 카테고리별 적재 방법입니다. 먼저 창고에서 자주 꺼내는 물건일수록 문에서 가까운 곳에 있어야 이동시간을 줄여주겠죠? 이렇게 판매율에 따라서 문에서 가까운 순서로 적재하면 꺼내기도 쉽고 시간도 단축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적재를 할 때에는 대중소 카테고리를 나누어서 적재를 해야 창고의 구조를 빨리 터득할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원피스가 조금, 왼쪽에 또 원피스가 조금 이렇게 있으면 어느 쪽에 어떤 원피스가 있는지 파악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할 때에는 구역을 정해놓아야 하는데, 예를 들면 왼쪽은 남성, 오른쪽은 여성 이렇게 크게 나누어 놓고 그 안에서 남성 의류 중 어떤 아이템인지, 겨울 아이템인지 여름 아이템인지를 나누고, 여름 아이템이라면 그 안에서 또 린넨인지 면인지 폴리인지 이런 식으로 분류를 해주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창고는 물건을 보관하는 곳이지 방치해두는 곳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객이 드나드는 매장처럼 깔끔함을 유지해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자, 이제 매장에 상품을 모두 세팅해 놓았고 필요한 만큼 창고에 저장도 해 놓았겠다. 이제 판매만 하면 되겠죠? 여기에서는 캐셔와 플로어 직원들의 활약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판매되는 것 외에도 상품이 없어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판매율이 저조한 상품이나 시즌이 지난 상품의 경우 창고에 계속 적재되어 있을 수 없기 때문에 반품을 해주셔야 해요. 또 제조 공정 과정에서 발생하는 불량 제품들도 반품 처리를 해주셔야 합니다. 고객에게 판매할 수도 없고 매장에 계속 방치되어 있어도 안 되니까요. 반품을 할 때에는 꼭 관리대장을 만들어서 반품 사유나 수량 등을 정리해 두어야 나중에 과거의 내용을 조금 더 빠르게 파악할 수 있으니 이 점도 꼭 참고해 주세요. 매장 내에 진열되어 있는 상품이 팔렸습니다. 창고에 적재해 놓았던 상품을 드디어 매장에 진열할 때가 온 것인데요. 우리는 이것을 필업이라고 하죠. 브랜드나 매장 특성에 따라서 필업을 하는 방식이 조금씩 다른데요. 동일한 상품을 여러 개씩 진열하는 볼륨 진열을 하는 매장의 경우 수시 필업으로 진행하게 되는데, 영업 중에 고객이 상품을 집었다, 한 칸이 비었다 하면 바로 가서 꽉꽉 채워넣는 것을 말합니다. 보통 잡화나 캐릭터, 마트 같은 매장에서 자주 사용하는 방법이죠. 그에 비해서 오픈 전이나 폐점 후 또는 정확한 시간을 정해놓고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보통은 매장 내에 적재되어 있는 새 상품을 고객이 직접 꺼내어서 구매할 수 있게 되어 있는 매장이나 사이즈별로 여러 개씩 이미 진열이 되어 있는 매장에서 주로 사용해요. 마지막으로 수시 필업과 비슷하지만 보이는 대로 필업을 하는 것이 아니라 삼십 분, 한 시간 이렇게 시간 간격을 정해놓고 한 번씩 부족한 상품을 필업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간격이 짧을수록 판매가 많이 일어나는 매장이라고 봐도 되겠죠?
이렇게 상품이 입고가 되고 진열하고 판매하고 필업하고 매장에서 가지고 있는 상품이 점점 없어지게 된다면 원하는 만큼 또 상품을 발주해야겠죠? 발주는 두 가지의 기준을 세우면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어요. 바로 발주해야 하는 수량과 주기에 대한 기준입니다. 먼저 주 단위로 판매되는 수량을 파악해야 해요. 그 후에는 앞으로도 비슷한 전망을 보일 것인지 아니면 성수기가 다가와서 더 빨리 판매가 될 것인지 비수기가 시작되어서 판매 중단이 될 것인지를 먼저 파악해야 합니다. 그래야 차주 판매될 수량을 예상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 후에는 입고되는 상품을 얼마나 많이 보유할 수 있는지, 창고나 매장 진열대의 크기에 따라서 발주를 하는 주기에 대한 계획이 세워지게 됩니다. 또 얼마나 많은 스큐가 있는지에 따라서도 달라지게 되겠죠? 무턱대고 주문을 했다가는 다 적재할 수가 없어서 창고가 아수라장이 될 수 있어요. 만약 창고에 삼 주치의 물건을 보유할 수 있을 것 같다 라고 한다면 이에서 삼 주에 한 번씩 전주에 판매되는 수량을 다시 체크하고 발주를 하면 되는 거죠. 어렵지 않죠? 이렇게 발주까지 상품이 매장에 들어오고 나가기까지의 과정을 살펴보고 그 안에서 스탁 직원들이 어떤 업무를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한다고 업무가 중요하지 않은 것은 아니죠. 고객에게 매력적으로 상품을 노출시키고 항상 준비되어 있는 매장을 만들기 위해서 스탁 업무의 중요성 잘 이해하셨죠? 이 외에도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근 이십 년 동안 전문적으로 매장 운영을 해왔던 에프에이모스트가 모든 노하우를 알려드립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